꼬마입니다. 들어오세요. 꼬마야 꼬마야 뒤로 돌아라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 오늘 오징어 게임 철수랑 영희 보러 가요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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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도착했습니다. 저기 보이나요? 철수 영희?
<laughs>
와우.
좋아해요.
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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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. 한국 드라마가 잘 되는 걸 해외에서 보니까 기분이 더 묘하네요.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기운 노래에 맞춰서 뒤를 돌고 땅을 짚고 해야 되는 그런 룰도 있거든요.
아, 짬! 흡!
<laughs> 누구?
귀엽다. 짬! 흡! 안 돼요.
Why?
사람이 많아요.
How many people?
Maybe almost 50.
<laughs>
게으르다. 기다려요. I want to 사진 with him, but 어떡해요.
어. Thank you. 재밌어요? สนุกไหม?
สนุกมากค่ะ ชอบ Squid Game
<laughs> 찍노? 1456번
ชอบ001 예.
001. 001 잘생겼어?
001 너무 잘생겼다.
<laughs>
멋있어요.
여기 와서 사진만 찍네요.
잘했어요.
찍노?
항상 이겼어요.
이겼어요. 이겼어요, 알라에.
Win.
찍노? 아,
Because 머리 길.
다리.
아, 다리.
<laughs> 머리 길어?
머리 길.
<laughs> 길어요.
다리.
긴 다리.
하나 찾아.
하나스 마이미.
하나 찾아.
하나스 go inside. Yeah.
잘생겼어요, 너.
Me too 잘생겼어요, 나. 보는 거랑은 다르게 사람들이 많이 넘어져요, 저기에. 진짜 하면 진짜 죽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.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옛날에 그 줄넘기를 하고 있으면 그 줄넘기를 가위로 끊는 그런 역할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그게 남자 꼬맹이들이 해야 될 일이었어요. 그지?
응?
그지?
그치?
<laughs>
그렇죠.
오, 다른 거 하나 뭐 먹으러 갔다가 그리고 이제 다시 집에 갈 것 같습니다. 뭔가 가슴이 웅장해지는 국뽕이 확 차오르는.
구경을 산책 할 거예요.
어?
구경 산책 할 거예요.
어. 어, 예, 예.
ทำไมอ่ะ
<laughs> 한마야, 구경을 산책할 거예요.
어.
What does it mean?
ไม่ได้เหรอเอา
재밌네요. 오랜만에 즐거웠습니다.
다른 디스.
Oh, really?
예. 유명. 아.
유명한 식당.
유명한 식당.
<laughs> 유명한 식당.
예.
Everything 유명한 식당.
아.
이렇게 구경은 끝났습니다. 그럼 빠이빠이. 쪼깐.
สนุกมาก
빠이빠이 쪼깐. 아이씨.